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고린도후서 4장 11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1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요즘 이제 미국에서도 굉장히 좀 핫한 어떻게 보면 이슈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서 이제 기독교 어떻게 보면 사상 그리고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어떤 믿음의 선포와 고백이 늘었다는 것입니다. 확연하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중에게 어떻게 보면 보이기 좀 조심했던 어떤 것들을 사람들이 이제 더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악관 어떤 대변인도 이렇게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대중의 앞에 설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십자가 목걸이를 착용하고 본인의 신앙을 나타내고 또 이야기하는 자유롭게 그런 문화들이 어떻게 보면 요즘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떤 것이 되어서 긍정적인 것 또 부정적인 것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패션 아이템처럼 생각하는 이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는 어떤 고상함도 없습니다. 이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정확하게 죽음입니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이 죽으면 다 끝나는 것 같지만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을 보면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진다. 또 이 죽을 육체에 나타난다. 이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그 죽음과 함께 생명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우리가 죽을 때에 비로소 나타나는 생명에 대해서 계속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이 십자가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자아, 우리의 혼적인 모든 것이 끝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죽음에 넘겨진다라는 표현이 헬라어로 파라디도메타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파라디토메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계속 지속되어서 내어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내어주고 끝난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계속해서 죽음에 나 스스로를 넘겨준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건이 그냥 과거에 한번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어제도 계속되고 있는 놀라운 이 우리가 스스로가 계속 우리 스스로 죽음에 넘겨지게 되는 그러한 연속된 그러한 이벤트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은 우리가 교회에 와서 이렇게 은혜 받습니다. 은혜 받고 할렐루야, 너무나 좋습니다. 문 밖으로 나가는 그 순간부터 옆에 있는 사람과 싸울 수 있습니다. 문 바깥으로 나가서 차를 몰고 집에 가는 도중에 있는 여러 가지 일로 우리가 다시 화를 내고 성질을 내고 또한 우리 마음에 여러 가지 감정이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도 잘 알듯이 우리가 은혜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그 순간부터는 우리의 육신, <clears throat> 우리의 혼적 자아가 적용이 되고 또 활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는 2000년 전에 있었던 역사가 아니라 지금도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십자가에서 계속해서 우리 스스로를 끝내는 그 <clears throat> 일을 온전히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이 자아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세상에서 계속 우리의 자아를 세우고 나 스스로를 준비시키고 하는 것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것을 가르칩니다. 너가 배우고 너 스스로 자아를 키우고 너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고 독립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도 나 스스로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시도록 우리는 내어드리는 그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십자가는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흘려보내는 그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음을 경험할 때에 이것은 그냥 나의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죽음을 통하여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풍성하게 흘려보내는 그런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서 내가 죽을 때에 나의 욕심, 나의 이기심이 죽을 때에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풍성한 역사로 일어나게 됩니다. 내가 죽으면 남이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의 고집, 나의 아집, 나의 자존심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싸우고 투쟁하고 하는 이 많은 것들이 우리가 정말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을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습니다. 죽은 사람은 어떠한 의지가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죽은 이는 오직 아무 말이 없고 죽은 이는 그 어떠한 반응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우리의 자아가 온전히 못 박혔음을 보고 우리는 나 스스로가 십자가를 받아들일 때에 이것이 오히려 다른 이들에게는 생명의 통로가 되어 살리고 회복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독일의 성경 주석가 요한 알프레이트 벵겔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1687년부터 1752년까지 사신 분인데 이분은 평생을 성경 연구와 주석 집필에 바쳤습니다. 근데 이분이 하는 이 모든 것 가운데 이분은 계속해서 공격을 받았습니다. 신앙적인 해석을 어떻게 보면 조롱받으며 학문적인 업적도 깎아 내려가면서 여러 사람들의 공격을 받았지만 이분은 이분의 모든 자존심, 모든 것을 다 십자가에서 내려놓고 그냥 겸허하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들어갔을 때에 이것이 끝난 이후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이 주석을 통하여 공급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고난을 겪고 우리의 자아가 내려짐으로 인하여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의 모든 것이 공격받을 때에 우리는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생명은 흘러간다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죽는다는 것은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죽지 않으면 부활할 수 없습니다. 죽어야만 부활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부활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인터넷에서 너무나 재밌는 어떠한 짤들이 많이 돌아다닙니다. 이 인터넷에서 한 짤을 보았는데 얼마나 재밌는지 모릅니다. 이 터미네이터를 패러디한 것인데 이 터미네이터가 예수님 시대로 보내진 거예요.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예수님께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시는데 터미네이터가 문을 박차고 들어옵니다. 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눈으로 스캔을 쫙 하니까 가룟 유다가 있어요. 가룟 유다, 예수님을 팔 사람, 이렇게 딱 뜨니까 터미네이터가 이 샷건을 들어서 가룟 유다를 죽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야, 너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터미네이터가 나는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저 가룟 유다는 당신을 팔 사람입니다. 나는 당신을 보호할 것입니다. 했더니 예수님이 얘기를 하세요. 나도 알아. 얘가 팔 거. 나도 알아. 그래도 얘가 팔아야지 진행이 된다니까. 야, 죽이지 마. 그러면서 이 사람을 다시 살려내요. 가룟 유다를 다시 살려내니까 터미네이터가 또 쏩니다. 이러면서 예수님이 쏘지 말라니까 막 그러면서 이 짤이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 우리는 죽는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알고 계셨고 죽음을 보고 계셨고 예수님 모든 것을 아셨지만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신 것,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정한 역사를 이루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부활을 위해서는 우리는 확실히 죽음에 넘겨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통과할 때 우리 안에 숨겨져 있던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이 우리로부터 밝히 나타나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제 뒤에 두고 있는 이 십자가서부터 여러분이 목에 매는 십자가, 집안에 두는 십자가, 이 모든 것을 볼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온전한 나의 자아가 처리가 되고 내가 진정으로 <coughs> 죽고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실 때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사는 삶이 아닌 그리스도 예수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